안녕하세요. 포뮬러에 미친남자 포미남입니다. 2024 시즌 포뮬러1 바쿠시티 서킷에서 펼쳐지는 아제르바이잔 그랑프리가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번 그랑프리는 어떻게 흘러갔는지 저와 함께 알아보시죠. 극악의 난이도를 자랑하는 바쿠시티 서킷인 만큼 practice에서부터 여러 번의 red flag가 나왔습니다. 샤를 르클레르가 15번 코너에서 벽과 충돌하며 팬들에게 2019년도 qualifying에서 충돌했던 장면을 오버랩시키기도 했고, 막스 베르스타펜, 카를로스 사인츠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드라이버들이 타이어가 잠기며 트랙 이곳 저곳으로 벗어나기 바빴습니다. F1 신인들도 신고식을 제대로 치러야 했습니다. 사전트의 대체자로 들어오며 이탈리아 그랑프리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콜라핀토는 4번 코너를 빠져나갈 때 방호벽과 충돌하며 바쿠시티 서킷에서 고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고, race ban을 당한 케빈 마그누센의 대타로 들어온 올리버 베어먼도 practice 동안 잘 주행하는가 싶더니 FP3에서는 1번 코너 진입 때 그립을 확보하지 못하면서 차량을 그대로 벽에 들이받기도 했죠. Practice 지표로 볼 때 short run에서는 페라리, 메르세데스, 레드불, 맥라렌이 좋은 성과를 냈고, 특히 레드불의 세르히오 페레즈는 스트리트 킹이라는 별명에 걸맞게 시가지 서킷에서 어느 정도 폼이 오른 듯한 모습을 보여주며 qualifying에서의 모습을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번 아제르바이잔 그랑프리 qualifying은 말 그대로 이변의 연속이었습니다. 윌리엄스 듀오 알렉산더 알본과 프랑코 콜라핀토는 이번 시즌 처음으로 윌리엄스 드라이버 모두가 Q3에 진출하는 쾌거를 이루었으며, 마그누센 대신 출전한 올리버 베어먼은 신인임에도 불구하고 하스 소속으로 Q2에서 11위를 하며 내년 모습을 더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의외의 결과를 보여줬던 드라이버 하면 바로 랜도 노리스였을 겁니다. 노리스는 Q1 마지막 lap time 측정 때 섹터 3에서 연석을 깊게 밟는 실수가 나왔고, 여기에 더불어 알핀의 에스테반 오콘 차량에 문제가 생기며 섹터 3에서 yellow flag가 나와버리는 바람에 노리스는 강제로 속도를 낮춰야 했습니다. 결국 노리스는 Q1에서 17위를 하며 충격의 Q1 탈락을 맛봐야 했죠. 노리스는 qualifying 후 인터뷰에서 Q1에서 탈락한 건 실망스럽지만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다. Yellow flag가 나왔고 속도를 늦춰야 했기 때문에 lap time을 측정할 수 있는 기회가 사라졌다. Yellow flag가 나오지 않았다면 여유있게 Q2로 진출할 수 있었을 것이다 라고 말하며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 샤를 르클레르는 이번 qualifying에서 매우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며 4년 연속 바쿠시티 서킷에서 폴 포지션을 차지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레이스에서 가장 뛰어난 모습을 보여줬던 팀은 바로 맥라렌이었습니다. 2그리드에서 레이스를 시작했던 오스카 피아스트리는 1위인 르클레르를 꾸준히 압박하다 결국 선두를 쟁취했으며, 추후 르클레르에게 재추월을 당할 위험도 있었으나 탁월한 드라이빙으로 끝까지 선두를 지켜냈고 커리어 통산 두 번째 F1 그랑프리 우승을 이뤄냈습니다. 15위에서 레이스를 시작한 랜도 노리스는 무려 11계단을 올라오며 4위를 함과 동시에 fastest lap 포인트까지 챙겨오며 레이스를 마무리 지었죠. 피아스트리는 레이스 후 인터뷰에서 두 번째 그랑프리 우승을 하게 돼서 매우 기쁘다.
레이스 초반부터 앞서 나가려고 노력했지만 DRS 범위에서 벗어난 후로는 페이스가 좋지 않았다. 다행히 피트 스탑 이후 르클레르와의 간격이 좁아졌고 이때가 아니면 추월을 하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해 무리해서 추월을 시도했다. 추월한 후에는 남은 30랩 동안 목숨 걸고 1위를 지켜내는 데에 온 힘을 쏟았다. 이번 레이스는 내가 했던 레이스 중 가장 기억에 남을 레이스가 될 것 같다 라고 말하며 두 번째 커리어 우승에 대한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엄청난 순위 상승을 보여줬던 랜도 노리스는 인터뷰에서 또 한 번의 우승을 한 오스카에게 축하의 말을 전한다. 오늘 우리가 얻은 포인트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컨스트럭터 챔피언십 순위에서 선두를 차지한 것이 매우 자랑스럽다 라고 말했습니다. 폴 포지션은 따냈지만 이번에도 우승을 하는 데는 실패한 페라리. 매우 좋은 위치에서 레이스를 시작했던 페라리였으나 1위에서 출발한 르클레르는 피아스트리의 과감함에 적절한 방어를 하지 못하며 순위를 내주었고 카를로스 사인츠는 세르히오 페레즈와의 충돌로 인해 retire하게 되었습니다. 르클레르는 인터뷰에서 오늘 우리는 두 가지 요인 때문에 우승을 하지 못했다. 첫 번째는 맥라렌의 타이어 예열이 오래 걸릴 것이라고 생각한 것. 두 번째는 오스카가 나를 추월했을 때 더 강하게 밀어붙이지 않은 것이다. 오늘 우승하지 못한 것은 실망스럽지만 싱가포르에서는 더욱 강해져서 돌아오겠다 라고 말하며 다음을 기약하는 인터뷰를 했고, 사인츠는 인터뷰에서 정말 실망스러운 일이다. 나는 정상적인 레이싱 라인에 머물렀고 다른 이상한 짓은 하지 않았다. 그래서 뒷바퀴 쪽에 접촉이 생길 것이라고는 생각지도 못했다. 사고 전까지 매우 좋은 레이스를 해왔기 때문에 3위 또는 2위도 노려볼만 했지만 결국 하지 못했고 아쉬울 뿐이다 라고 말하며 이번 사고에 있어 매우 아쉬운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몇 경기 동안 계속해서 부진을 거듭하며 좋은 성적을 내지 못하고 있던 레드불. 레드불은 결국 이번 아제르바이잔 그랑프리에서도 좋은 성적을 기록하지 못하며 베르스타펜 5위, 페레즈 retire로 단 10포인트를 가져오는 데 그쳤습니다. 베르스타펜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오늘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최악의 시나리오로 레이스가 끝났다. 차량 밸런스에도 문제가 있었고 레이스 내내 차량이 통통 튀는 현상 때문에 그립을 제대로 확보할 수 없었다. 아직 constructor 포인트 순위 싸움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최선을 다할 것이며 절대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하며 다시 constructor 1위를 차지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사인츠와의 사고로 retire하게 된 페레즈는 오늘은 운이 정말 없었다. 르클레르와 싸움을 하고 있었으나 2번 코너에 진입하기 전 사인츠에게 자리를 내주었고 이후 직선 주로에서 내 차량 앞바퀴에 사인츠의 뒷바퀴가 닿으면서 그대로 벽으로 돌진했다. 팀에게 좋지 못한 결과를 가져와서 매우 미안하며 다가올 레이스에서 우리가 더 강해질 수 있기를 바란다 라고 말하며 팀에 대한 미안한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이번 시즌 처음으로 둘 모두가 Q3에 진출하는 데 성공했던 윌리엄스는 두 드라이버 모두 포인트를 가져오는 데 성공하며 축제와 같은 그랑프리를 즐겼습니다. 알렉산더 알본은 인터뷰에서 우리는 레이스에서 9위와 10위를 차지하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알고 있다. 때문에 7위와 8위를 차지했다는 건 정말 엄청난 일이고 올해의 목표가 constructor 순위에서 알핀보다 앞서 나가는 것이었는데 벌써부터 constructor 순위에서 알핀보다 앞서 나가기 시작했다. 우리의 차량은 상위팀과 페이스를 비교했을 때 예상보다 훨씬 빨랐으며 중위권 경쟁에 참여하게 돼서 기쁘다 라고 말하며 더블 포인트를 딴 것에 대한 기쁨을 드러냈습니다.
F1 두 경기 만에 포인트를 획득하는 데 성공한 콜라핀토는 인터뷰에서 포뮬러1에서 첫 포인트를 획득한 것은 환상적인 일이다. 함께 노력하고 엄청난 결과를 가져왔으므로 팀이 매우 자랑스럽고 다음 주말에 처음으로 달리게 될 싱가포르 그랑프리를 기대하고 있겠다 라고 말했습니다. 마그누센 대신 출전해 11호 페라리에 이어 하스에서도 포인트를 획득하는 데 성공한 올리버 베어먼. 하스는 이번 그랑프리에서 1포인트를 가져온 데 성공하며 싱가포르에서의 레이스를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올리버 베어먼은 인터뷰에서 좋은 스타트를 끊지 못했기 때문에 처음부터 순위가 밀렸다. 솔직히 이번 레이스에서는 포인트권에 들지 못할 뻔했으나 앞에서 생각지 못한 사고가 발생했고 이로 인해 포인트를 획득하는 데 성공했다 라고 말하며 자신의 레이스에 대한 의견을 드러냈습니다. 이렇게 바쿠시티 서킷에서 펼쳐진 아제르바이잔 그랑프리 우승은 작년에 F1에 데뷔한 신인이라고는 믿을 수 없을 정도의 드라이빙을 보여주는 피아스트리에게 돌아갔습니다. 이제 각 팀은 또 하나의 고난이도 시가지 서킷인 마리나베이 스트리트 서킷으로 떠날 예정입니다. 과연 싱가포르 그랑프리에서는 누가 우승을 거머쥐게 될까요? 이상 포뮬러에 미친남자 포미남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